예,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는 구원받았다 하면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달라져야 되는 게 있죠. 그래서 먼저 믿는 백성들 간의 교제를 어떻게 하실 것인가. 이 교제를 통해서 정말 서로가 아름답게 교통하면서 축복받는 역사 있기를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50번째 그리스도인의 교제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교회죠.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다면 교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결국 아름다운 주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교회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요, 교제하면서 함께 살아가고 그리고 교제하면서 함께 성장을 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제가 필요 없을 정도로 그렇게 완전한 사람이고 성숙한 사람은 없습니다. 자, 특별히 성도의 교제는 더욱 중요한 것이 서로 책망도 하고 위로도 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지혜도 얻고 또 새 힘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성공적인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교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교제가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성도 간의 교제를 증진시켜서 계속 성장해 나가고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자, 마태복음 18장 20절에죠. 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 조금 전에 49번에서 말씀한 것처럼 교회를 얘기하는 겁니다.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있는 곳, 결국 예, 내 주님 뭐라고 했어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 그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또 보면 시편 133편 1절에 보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요. 예, 성도의 모임 가운데, 예, 거기서 하는 게 정말 선하고 아름답다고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또 전도서 4장 12절에 보면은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결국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함께 모이는 게 중요하죠. 자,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고 그리고 천국 열쇠를 준다. 이 축복이 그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성경에서 서로 성경에서 말씀하는 교제는 두 사람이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두 사람이 함께 모이면은. 그래서 뭡니까? 영적인 사귐, 그리고 공동협력, 예, 그리고 우리 함께 공유하고 이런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교제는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그리스도인의 교제는요, 빛 가운데 행해야 된다. 첫 번째, 예, 그리스도인의 교제는 빛 가운데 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 요한일서 1장 7절에 보면요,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라. 예, 주님은 어둠이 조금도 없으셔요. 그래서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해 계신 것 같이 주님이 빛 가운데 계시거든요. 예, 요한복음 1장 9절에 보니까 참빛, 예, 그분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어요. 그 빛 가운데 행할 때 하나님과 우리의 교도 관계도 그리고 우리 인간과의 관계도 서로 사귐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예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시라. 그러니까 성조의 그 아름다운 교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1장 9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라. 그래서 우리가 자백을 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관계가 이루어졌죠. 예, 우리가 자백을 하고 믿음으로 고백한 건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8장 12절에도 그랬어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 그리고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주님 말씀하신 뭐라고 하셨어요? 나를 따르는 자. 결국 아까 예수님 그랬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십자가를 지고 날 쫓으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그분 세상의 빛 가운데 살아가야 돼요. 예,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아직도 어둠 가운데 마귀를 쫓아가면 안 되잖아요. 말씀을 거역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는데 요한복음 8장 12절에 그랬죠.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는다. 결국 우리도 빛 가운데 말씀을 쫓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참빛이라고 했어요. 세상에 빛으로 오셔서 각 사람에게 비춰줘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셔요. 주님은. 이 땅에 80억의 인구가 있지만은 주님은 한 사람 한 사람 불러내십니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 비춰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한일서 1장 12절에 그랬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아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그랬어요. 네, 영접하는 주님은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셔요. 이렇게 부모가 믿으니까 나도 구원받을 거야. 우리 가까운 친구가 믿으니까 나도 착각입니다. 주님은 각자를 부르셔요. 요한일서 1장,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참빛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춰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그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예, 요한일서 2장 10절에 보니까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고, 예, 그리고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다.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사랑한다. 그러니까 결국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갈 곳을 알지 못한다는 뭐예요? 예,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잠언서 14장 12절에 그랬잖아요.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 결국 주님은 우리가 갈 길을 못하 헤매고 있을 때, 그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 길 대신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길 대신 주님께서 인도하시도록 우리는 늘 말씀을 쫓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죄를 보면은, 예, 죄가 교제를 깨트려요. 죄를 보면 관계를 끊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해서 그렇게 된다고 요한일서 2장 11절에 봐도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어둠에 행하고 나쁜 짓을 하고 있죠. 갈 곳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해서 결국 갈 곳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죄가 보면 교제를 깨트려지는데, 그렇다면 죄를 보면 어떻게 돼요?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축복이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5장 8절에 그랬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도 그렇게 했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뭡니까? 예, 지금은 그렇게 아니죠. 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리고 에베소서 5장 9절에 그랬죠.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그리고 또 뭡니까? 빛의 자녀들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다. 예, 거짓은 마귀의 역사죠. 예, 그리고 또 악에 행하는 것도 마귀의 역사고요. 그리고 또 착하지 않고 악한 거 역시 마귀를 따르다 보면 그렇게 되죠. 그래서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그리고 진실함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는 성도의 교제를 해서 두 번째는 예수께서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라고 그랬습니다. 예, 발을 씻으라고 그랬어요. 예, 우리가 요한복음 13장 14절에 보니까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고 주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 내가 주다. 그리고 내가 선생이다. 그런데 너희를 씻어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 서로. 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발을 씻어준, 제자들에게 발을 씻어준 것은 본으로 보여줬어요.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럼 그 의미가 뭐냐는 겁니다. 발 씻는 거. 교회에서도 세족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형식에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의미를 바로 해야 되는데요. 예수께서 뭐라 그랬어요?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주님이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상관이 없다 그랬어요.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베드로는 또 그랬어요. 아, 그래요? 상관이 없다 그러면 주님 발뿐만 아니라 손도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 우리가 요한복음 13장 8절 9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베드로에게 이미 목욕한 자에는 발밖에 씻을 것이 없느니라. 제가 먼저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목욕한 자가 뭡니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온 자죠. 그럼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그럼 뭘까요? 매일매일 발을 씻어야 되죠. 그것은 뭡니까? 자백입니다. 네, 우리가 먼저 시간에 했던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자백한 거에 대해서는 그대로 사심을 믿고, 예, 하나님께서 해주신 걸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온몸이 깨끗하지만은 그러나 깨끗하다 다른 아니라고 그랬는데 그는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12제자 가운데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은 사실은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니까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 팔 생각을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예수님을 팔고 결국 죽게 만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목욕하고 주님 앞에 돌아왔지만 빛 가운데 계신 예수님과 사귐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라. 말씀 가운데 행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흘리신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고 그리고 은혜를 누리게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따라서 죄가 있다면 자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주님과의 관계를 그렇지만 너희도 서로 발을 씻으라고 그랬어요.
주님이 씻어준 것은 본이다. 그러면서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고 했어요. 이것은 무슨 말씀일까요? 발을 씻어주라는 말씀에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는 겁니다. 서로 용서해 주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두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기도의 요령입니다. 마태복음 6장 14절에 보니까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그랬어요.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나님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겠지만, 이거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누가 용서하지 못한다면 하나님도 우리 용서 안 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너희가 이웃을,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나도 하나님도 너희 잘못을 용서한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면 하나님도 안 하신다. 또 우리가 믿음의 기도입니다. 네. 예. 마가복음 11장 24절에 가지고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라. 믿음을 가지고 자백하고 믿음으로 말씀을 다 믿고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아무에게나 협조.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뭐 그냥 섭섭한 생각 그런 것이 있을 때 그것도 그런 혐의가 있거든 용서해줘라. 그것도 풀어주라는 겁니다. 꽁하는 마음으로 남을 미워하고 섭섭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말고 그것도 풀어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야 마가복음 11장 25절에 그랬어요. 네, 그때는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해라. 그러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용서. 그리고 우리가 하는 대로 아까 마가복음 16장 19절에 그랬잖아요. 네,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교회를 세워주고 그리고 천국 열쇠를 주는, 천국 열쇠가 뭡니까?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고, 결국 땅에서 우리가 하는 그대로 하나님도 해준다는 겁니다. 우리가 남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도 용서해주고, 그리고 우리가 서로 남의 잘못을 우리가 풀어줄 때 하나님도 그렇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그대로 하나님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믿는 사람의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여기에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주님 뭐라고 했어요? 네, 주님은 내가 선생이다. 주다. 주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선생이다. 그런데 제자들의 발을 씻겨줬다. 그러면서 너희도 이렇게 발을 씻어주라고 그랬죠. 그러면서 이것을 알고 행하면 너에게 복이 있다. 그 의미를 바로 깨닫는 게. 그래서 예수님이 발 씻어주는 의미를요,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돼요. 뭡니까? 용서해 주라는 겁니다. 풀어줘야 나도 하나님도 용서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용서 부분이 나왔고요. 또 한 가지 뭘까요? 주님께서 그것만 가르쳐 주실까요? 예, 그리스도의 겸손에 대해서 가르쳐, 주님의 겸손이었던 너희도 그렇게 해라는 겁니다. 예, 그게 결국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라. 예, 이 마음을 품어라. 그리고 빌립보서에 나오죠. 자, 빌립보서 2장 1절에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권면을 하고 사랑의 어떤 위로나 성령의 교제나 그리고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있거든. 그러고서 그건 뭡니까? 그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예, 주님께서 자기 일만, 예, 그러면서 그렇게 다툼이나 허영을 하지 말고, 예, 진심으로 하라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권면할 때도, 그리고 위로할 때도, 그리고 교제할 때도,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어도 그때는 우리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같은 마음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하고 그리고 한 마음을 품어서 그대로 똑같이 나와 나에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3절 4절에 그랬어요. 다툼으로 하지 말고 허영으로 하지 말고, 그리고 예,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다른 사람을 위해주라. 무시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 그리고 또 자기 일만 하지 말고 남의 일도 생각해서 같이 돌봐주라는 겁니다. 예, 자기 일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도 돌보면서 기쁨을 충만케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 11장 28절이요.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그 의미가 굉장히 범위가 높습니다. 왜 주님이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네, 다 그냥 많은 수고를 하고 힘들고 하니까 그냥 주님 앞에 가면 되겠다는 의미가 아니고 굉장히 큰 의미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3장 15절에 그랬죠. 예, 여자의 후손이 와서 이제 여자의 후손은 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그리고 사탄은 뭡니까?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자, 이게 말하자면 예수님의 선전포고입니다. 사탄과 결국 예, 하나님과의 관계죠. 주님과의 관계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느냐면 예, 창세기 3장 16절부터 어떤 말씀이냐고요? 그때부터 인간의 수고, 그리고 인간의 죽음, 이게 다 나옵니다. 19절처럼. 그 어떤 내용이냐입니까? 네, 거기에 보니까 예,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인데요. 예, 첫 번째 창세기 3장 16절은 뭐가 나왔어요? 여자가 임신을 하는 고통을 느끼게 되고 수고하고 수고가 나와요. 거기. 자식 낳고 기르고 이게 여기 수고가 나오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수고가 있습니까? 창세기 3장 17절에 했어요. 아담이 아내의 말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예, 듣지 않았어요.
예, 결국 예수의 마음을 갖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 아내의 말을 듣고, 그러니까 사람을 먹고 세상 말을 듣고 결국 유기병을 먹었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무교병을 먹지 않고 세상 얘기를 듣고 그랬기 때문에 그 죄가 뭐예요? 땅을 저주하고, 예, 그러고는 예, 거기서 엄청난 고통을 수고가 나오죠. 이와 같은 것들을 왜 이루어졌을까요? 결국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내게 배우라고 그랬는데요. 그 마음이 뭐예요? 예. 이렇게 임신하는데 수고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남자는 또 수고를 하고, 그러고는 뭡니까? 예, 창세기 3장 18절에 보니까 땅이 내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고, 우리가 이 땅에서 단 많은 어려운 고통도 있어요. 나를 얽어매는 일, 그리고 어떤 고통스러운 일, 가시덤불, 엉겅퀴가 많이 있습니다. 땅이 저주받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러면 이런 것을 이제 하나님 어떻게 했어요? 그랬더니 평생 수고하고 소산을 먹게 하는. 그러니까 창세기 3장 16절부터 수고, 수고, 수고. 남자도 수고, 여자도 수고, 그리고 땅에 또 가시덤불 엉겅퀴를 내니까 또 수고하고. 이게 전부 수고가 나오는 거예요. 이걸 말씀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결국 뭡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주님이 그러면 왜 오라고 하셨을 거예요? 예? 그러면 수고하고 무거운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결국 그와 같은 수고를 다 덜어주겠다는 거죠. 그럼 그 수고가 뭐예요? 수고를 덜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습니다. 주님은 어떤 말씀이었어요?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수고를 덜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예? 주님의 온유하고 겸손을 내게 배우라고 그랬습니다. 예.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 조건이요. 주님 앞에 와서 중요한 게 아니고 주님의 마음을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마음을 닮으라는 겁니다. 그럼 주님이 그 말씀하신 내용이 뭘까요? 빌립보서 2장에 보면요. 2장 1절에서부터 9절 10절에 보면 어떤 내용이 있어요? 예, 주님이 이 땅에 와서 하나님이시에요. 창조자시에요. 우리를 지으신 분이에요. 만드신 분이에요. 그런 분이 이 땅에 죽기까지 우리 인간을 위해서 죽으셨어요. 주님의 뜻입니까? 아버지의 뜻이에요. 아버지께서 죄진 인간을 해결하기 위해서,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너희는 저 땅에 가서 죽어라. 결국 아버지 명령을 갖고 창조자, 우리를 만드신, 지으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죽으셨어요.
이렇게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하나님이신. 그 복종이 하나님은 아름다워서 그분을 지극히 높여서 아들을 아버지 앞에 명령에 복종한 그 아들을 지극히 높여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된 모든 만물을 예수님의 무릎 꿇게 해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만드셨습니다. 결국 그겁니다. 온유와 겸손은 어떤 것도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고 죽기까지 복종했던 주님과 함께 그 주님의 마음을 닮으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는 뭡니까? 네, 그와 같이 주님의 그 성품을 닮아가라는 겁니다. 우리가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냥 믿음은 내가 구원받고 천국 가고 그걸 생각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달라져야 돼요. 뭔가 달라져야 되잖아요. 네, 달라져야 되는데, 예, 우리가 옛날에 그 사극에 보면요. 예, 자, 이제 그 왕으로 이렇게 택함 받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왕이 되면은 그 자녀들도 교육을 다시 시켜요. 가족들도 교육을 다시 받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모습을 보여야 되잖아요. 예, 왕으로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우리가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의 모습이 달라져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고도 안 믿는 사람과 똑같이 행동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한다면 달라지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본을 보이신 게 뭡니까? 온유하고 겸손함, 그걸 닮아가라. 그렇다면은 우리가 성경의 말씀은 창세기 3장 16절, 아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처럼, 예, 거기에 뭡니까? 교훈, 책망, 바르게 함과 의로. 우리 계속 받아야 돼요. 때로는 책망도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때로는 교육도 받아야 되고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방법도 우리가 배워야 되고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여 가지고 우리의 모습이 자꾸 바뀌고 바뀌고 달라져서 우리의 모습이 바뀌어지기를 원하는 겁니다. 결국 예, 그리스도인의 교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서로, 예, 우리가 보면요, 이 손도 그렇잖아요. 손가락 5개입니다. 아니, 이 손가락 5개 왜 필요할까요? 근데요, 손가락 5개 이 사명이 다 같지 않습니다. 예, 엄지나 검지나 장가락이나 무명지 새끼 사명이 다 틀려요. 5개가 다 필요해요. 이거는 가느다라니까 필요 없고, 이건 굵으니까, 이건 길으니까 필요하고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가 10사람이면 10사람이 되게 똑같이 달란트 주시지 않았어요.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예, 부러워하지만 왜? 그 사람 못하는 거 나도 할 수 있고요. 우리 각자에게 사명이 다릅니다. 지체의 사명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합력해서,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보면 여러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 특별하게 한 사람, 그 사람 하나만 쓰임 받지 않아요. 각자 보는 눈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청소를 하고 봉사를 하고, 어떤 사람은 가리키는 걸 잘하고, 어떤 사람은 또 특별히 기도하고, 어떤 사람은 또 섬기는 일 잘하고, 각자 달라요.
이렇기 때문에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통해서 나에게 주신 사명, 그 사명이 뭔가를 잘 알고 우리는 정말 주님을 잘 섬겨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인의 교제가 필요한 것은 서로 우리가 그하죠. 우리가 보면요, 이 겨울, 이제 지금 우리가 이 산에 있는 바위를 봅니다. 바위가 이렇게 우뚝 서 있지 않습니까? 이제 풍화작용을 받고 오랜 세월이 지난 빗물이 들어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가 구열이 생기고 깨지고 합니다. 그럼 산에 있을 때는 큰 바위가 돼요. 이제 비가 오면서 자꾸 내려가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좀 내려오면 자갈이 됩니다. 또 더 내려가면 조그마한 이제 공깃돌처럼 그런 게 되죠. 그리고 바닷가에 가면 자는 모세가 돼요. 그래서 자꾸 다듬어지잖아요. 처음에는 울뚝불뚝하고 뭐가 났던 것처럼 그렇게 자꾸 다듬어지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변화가 돼서 정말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통해서 서로 위로하고 그리고 서로 우리는 격려하고 그러면서 다듬어지는 것처럼 그런 아름다운 교제를 하고 있는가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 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축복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정말 깨지고 녹아지고 부서지고 우리의 참으로 산에 있는 돌멩이 같이 그게 계속 다듬어져서 결국 잔잔한 흙토가 결국 우리는 옥토가 되는 것처럼 우리도 변화되는 모습을 보기를. 그래서 하나님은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주셨고 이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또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또 형제 우애를, 또 그리고 사랑을 공급해서 결국 하나님의 성품에 닮아가라고 주님 말씀하셨고, 그리고 주님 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는 계속 다듬어지고 부서지고 깨지고 녹아져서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선하게 선한 일을 행하게 아름답게 변화되는 그런 모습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제 주변의 사람들과 아름다운 교제를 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쓰시기에 아름다운 축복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